자, 코치님, 제가 GN 글러브 드린 지 딱 1년 됐고 중간에 또 7월에 한번 드렸잖아요.
음. 네.
잘 쓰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너무 잘 썼고요. 그리고 제가 뭐 여러 글러브를 써봤지만, 예, 지금의 이 GN 글러브를 쓰면서 부족하다고 전혀 느끼지 않았어요.
예.
아, 올 한 해 이제 GN 글러브를 써봤는데, 확실히 약지가 있는 부분에서 글러브 안쪽을 잡아주는, 손가락을 잡아주는 이 글러브의 약지 요 고리가 느낌이 상당히 좋았고요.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장단점이 있다는 게 글러브가 이제 조금만 껴도 야들야들해진다는 건데, 이 부분은 글러브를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면 빨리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이 글러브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 단점은 또 그런 부분이 사람들이 또 다 이 글러브가 가죽이 딱딱한 걸 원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단점으로 꼽힐 것 같습니다. 네.
그 가격 대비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이제 많이 비싼 글러브도 써보고 뭐 중저가의 글러브도 써보고 했지만 뭐 그런 거에 비교해서 이게 저가라 그래서 그거보다 나쁘다, 훨씬 안 좋다 이런 걸 전혀 느끼지 못했거든요.
예. 음,
이제 제가 볼 때는 가성비 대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글러브도 여러 개 있으실 텐데 항상 뭐 TV에 노출되면 항상 GN 글러브 끼고 나오셔가지고.
음. 일단은 제가 이제 글러브가 너무 편했기 때문에 이제 1년 동안 계속 쓰면서 손에 많이 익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계속 썼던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이제 받으신 거는 새로 나왔던 이제 레몬라임 글러브인데 어떠신지.
음. 네. 일단 글러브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일단 글러브 색깔이 너무 이쁘고 이 끈피 자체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 글러브 끈피예요.
예, 예. 음,
그래서 글러브 끈피가 요런 색이 지금 일본에서도 많이 쓰고 있는 색인데 요렇게 나오는 글러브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단단함 이런 것들은 기존의 제품들하고 비교할 때 어떠신지.
기존에 제가 썼던 그 GN 글러브보다는
예, 오렌지 컬러, 예.
조금은 하드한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하단 게 좋으세요? 아니면 좀 부드러운 게 좋으세요?
많이 길들여지면 하드한 부분에는 어느 정도 하드하고 소프트한 부분에는 어느 정도 소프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이 딱딱 나눠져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글러브는 이제 제가 1년 동안 써보면서 그렇죠.
예, 거의 매일 쓰신 거죠? 예.
이제 제가 쉬는 날 빼고는 항상 글러브를 끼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글러브도 내년에 1년을 써보고 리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작년에 받으신 글러브는 내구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글러브 쓰다 보면 이제 뭐 늘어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뭐 어떻게 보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요거를 되게 이제 요 안쪽에, 약지고리를 제가 이제 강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제 약지고리를 딱 껴보면 너무 좋아요.
약지고리요? 예, 예. 예. 예.
너무 이제 잘 잡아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시간이 조금 오래되다 보면 어느 정도 가죽이다 보니까, 예, 가죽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살짝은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그렇죠. 예.
그랬을 때는 장갑을 껴주시면 좋아요.
수비 장갑, 예, 예.
예, 수비 장갑을 껴주면 딱 맞거든요. 근데 이제 맨손으로 끼면은, 예, 조금 헐렁한 정도?
예, 예.
예, 그 정도의 이제 단점이 보이고, 그리고 1년 동안 쓰면서 어디가 찢어지거나 글러브가 확 늘어나거나 이런 점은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처음 쓰실 때랑 나중에 쓰실 때랑 그렇게 격차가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소프트해진다는 거, 글러브가 이제 온라인 쓰면 쓸수록 소프트해지니까, 예, 그 부분은 뭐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예, 그 주황색 글러브는 많이 소프트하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저번에 1년에 이제 두 개씩 쓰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말씀 안 드렸는데 이것도 가져왔어요.
<laughs> 여자 야구단.
예. 아, 싫으시면, 아니, 싫으시면.
<laughs> 아, 아닙니다.
이거 바로 그냥 아마 선수들하고 같이 트레이닝 하시면 바로 한눈에.
눈에 확 띄겠는데요?
예. 그거 좋지 않아요? 0점 딱 잡혀서. 예? 외야에서 공 던질 때 딱 거기로 던지면 되잖아요. 그것도 조금만 하드한 가죽이에요.
제가, 이것도 좀 하드하네요.
예전 거랑요. 끈피는 이제 가와구치 끈피라고 일본산 제일 좋은 A급 끈피를 사용을 했고요. 그러니까 두 개 다 지금 기존에 쓰셨던 레드론지보다는 끈피도 그렇고, 끈피도 텐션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조금 더 하드한 편이에요. 예.
이거는 좀 요거 레몬보다 더 하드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러세요?
예.
별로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게 하드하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이게 하드하다고 글러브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하드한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오래 써요.
예. <laughs> 아니, 별로시면 다시 가져가려고.
<laughs> 아니에요. 제가 잘 쓰고 또 내년에 좋은 리뷰 한번 남길 테니까요.
예, 예. 예, 원래는 이제 이거 레몬 옐로우를 먼저 하고 레몬 라임을 먼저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걸 드리고 이제 6월, 7월 달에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예, 선지급 해드렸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년에도 잘 써주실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러면 작년 거는 이제 마음에 충분히 드셨다고 생각을 하시고,
네네. 부족함이 전혀 없었어요. 작년 거는 제가 한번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예, 예, 예. 주변에도 뭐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엘리트들 이게 소개도 해주시고 하셔서 오죽하면 제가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예. <laughs> 장단점은 확실히 느끼는 사람들은 확실히 느끼는 부분이니까,
예. 예, 예.
전에 리뷰에서 장점은 내가 글러브를 많이 끼지 않아도 금방 길들여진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장점으로 꼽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내가 글러브가 좀 너덜너덜해진다?
예, 예.
빨리 좀 너덜너덜 뭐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런 게 이제 좀 단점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
그건 뭐 호불호의 차이인 거니까요.
그렇죠. 예, 그거는 완전 좀 호불호의 차이죠.
예. 만약에 코치님이 이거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만약에 이제 뭐 더 이상 지원을 못 받고 글러브를 사야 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제일 먼저 살 만한 글러브를 생각하시는지.
그렇죠. 저는 가격 대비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선수보다는 연봉이 <laughs> 조금.
<laughs> 저는 가격 대비 요거는 추천하겠다.
예, 예.
요런 정도는 내가 쓸 수 있겠다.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